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이 개인회생 비면책 채무, 비면책 채무라니까 자꾸 이 개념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지금 네이버에도 또 이런 질문이 올라왔거든요. 한번 보시죠. 네이버 질문사항을. 형사처벌 받은 채무는 인가가 안 되나요? 뭐 이런 식의 질문을 했거든요. 형사처벌을 받았든 뭐하든 비면책 채무인지 여부는 회생법원에서 그걸 신경 쓰질 않아요, 자체를. 그래서 이거 답답한 노릇이야. 개인 채권자 중에는 계속 이의 신청을 해. 이 사람 내가 고소해서 사기죄로 처벌받았으니 개인회생 신청을 기각해 주십시오. 뭐 자기 채무를 빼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계속 이의 신청하거든. 이, 이 재판의 원칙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회생법원은 이게 이 채무가 비면책 채무인지 여부를 신경도 안 써요. 그럼 그걸 다 심사 또 해야 되는데 이게 그것까지 신경도 안 써요. 뭐 법원은 채무가 있나 여부만 신경 씁니다. 회생법원은. 그래서 아무리 형사처벌받은 사기죄 채무라고 해도 그냥 인가받고 변제금 다 내면 면책까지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따지는 거야. 면책, 이게 비면책 채무라고 생각하는 채권자는 그 채무는 비록 면책 결정이 나왔어도 면책이 안 됐다고 보고 강제 집행을 하든지 민사소송을 하든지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다투는 거야. 이게 진짜 면책 채무인지 면, 면책 불허가 비면책 채무인지를. 그러니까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비면책 채무라도 회생은 해서 인가도 나고 면책까지 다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소송에서 이 채무가 비면책 채무입니다 하고 인제 소, 소송에서 인정을 받으면 별개의 소에서 면책 결정 다 난 다음에 채권자 또 소송을 하는 거야. 이 채무는 비면책 채무입니다 하고 소송을 이기면 그제서야 이 사람이 회생으로 갚고 못 갚은 거 있죠? 잔여 채무. 그걸 다 맞아 갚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